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또 배치교사를 한번 봐볼 건데, 자, 이번 주부터 제가 제이브 방덱으로 완벽하게 정해졌는데 여러가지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왜 라이언을 쓰는가? 왜 라이언 말고 더 좋은 아일린이나 어, 카르마가 있는데 왜 그들을 안 쓰냐? 또 두 번째, 왜 제이브를 쓰냐? 자, 이걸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왜 제이브를 쓰냐? 최애캐입니다. 최고 애정 캐릭터. 아무튼 라이언도 최고 애정 캐릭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을 쓰는 거고, 뭐 올라가려면 다른 친구들로 바꾸면 되는데 저는 이 두 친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습니다. 세븐나이츠는 취향 존중 게임입니다. 자, 그럼 바로 배치고사 바로 봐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승리의 등불을 지피겠습니다.
일단 matchmaking 점수가 약간 높은 걸로 봐서 이번에도 뭔가 불안합니다. 제이브, 아, 또 유방덱인데 보호막이 두 개죠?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로.
아, 보호막이 두 개인데, 자, 데미지, 와, 이거는 마스터 일 티어의 딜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이길 수가 없어요. 네. 애초에 갤리두스 장신구가 두 개씩이나 있으면 랭커까지는 아니더라고 어느 정도 높은 사람입니다. 와우! 보호막 이천짜리죠? 세상에나. 흑풍참? 와우! 데미지가 어마어마하죠? 와, 역시 월요일에는 배치를 돌리지 말라는 말이 사실이긴 합니다. 네. 그래도 뭐 월요일에 안 돌리면 강등되기 때문에 어쨌든 돌려야죠. 월요일에 돌리지 말라는 이유는 랭커들도 다 여기 있고 유튜버들도 다 여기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상황에서 답이 없다. 삼 코인을 내줬습니다. 네, 요건 <laughs> 빠르게 나가야 돼요. 안 돼. 어, 이거 오연패하면 바로 강등인데 matchmaking 점수가 너무 이상하죠 지금?
승리의 등불을
어? 사사사 점? 나 죽었다는 겁니다 지금. 또 유방대. 일단 평타는 맞을만 합니다. 네. 자, 흑풍참 이것까지 맞을만 한지 유라서 어, 빛나, 어, 이거 맞을만 합니다. 네. 이게 방덱이라서, 예. 방덱입니다. 방덱이라서 맞을만 하죠. 공덱이었으면 진작에 다 죽었어요. 묵살발 났어요. 자, 용의 분노 무효화를 일단 깎아주고 천천히. 어, 마늘참 즉사만 이제 피하면 됩니다. 즉사가 가장 무서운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광풍참이나, 아이고, 속공 광풍참. 아, 아직까지 무효화가 남아있네요. 어, 크리스가, 와우, 이걸 살아있다니.
그 다음은 강자 사냥으로 테오나 브란즈 둘 중 한 명 테오 제거. 일단 흑풍참, 아, 흑풍참은 날렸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서 테오를 잡는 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크리스를 잡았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자, 홍컨 시진 견뎌주고 폭주의 광검 빨리 빠진 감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빨리 쓴 것 같아요. 자, 지금 부부가 축복인 것 같죠? 고정 피해가 저 정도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축복, 축복 부부예요. 아이고, 빙결로, 어! 아, 빙결로 죽었기 때문에 연쇄 효과가 발동이 안 됐죠? 자, 바로 단숨에 없애버려! 일단 크리스가 평타를 안 때렸기 때문에 살아는 있습니다. 그래서 분격! 분격 바로 날려야 돼요. 분격! 크리스! 아, 크리스가 기절이 안 먹었어요. 약간 위험한데, 약간 위험합니다, 지금. 지금 타이밍에 광풍참은 안 좋은 선택인데, 아, 올빙결. 이렇게 되면 광풍참밖에 쓸 게 없죠. 스파이크 또 살아났습니다. 자, 마늘참. 일단 크리스가 죽고, 아, 루디 빼고 다 죽었으면 합니다. 제발 루디! 아, 방어 준비! 야! <laughs> 아, 애매하죠, 지금. 돌격을 빠르게 써주면 좋겠는데, 약점 공격이 지금 높기 때문에 안 씁니다. 어, 이걸? 어, 많이 안 좋죠. 체력 다 찹니다. 아, 여기서 각성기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루디가 스킬을 못 써요. 이렇게 되면 이게 이상하게 스파이크가 약점 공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스킬을 쓰기 때문에 이거는 힘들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돌격 쓰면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돌격, 제발 돌격, 돌격, 오십 퍼센트의 확률 돌격. 그렇지! 어, 역시 킹간 루디. 일단 이것까지만 버티면 됩니다. 하지만 크리스가, 아, 각성기가 있는데 크리스를 깨우면, 아, 크리스가 깨어났어요. 각성기 또 쓰죠. 사십 초만 버티면 됩니다. 브란즈와 브란셀까지 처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아, 이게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이십 초만, 어떻게든 이십 초만 버티면 이깁니다. 흑풍참 루디가, 아, 이거는 애매합니다. 이번 공격만 버티면 되긴 되는데, 어, 방어 준비! 어, 됐다, 됐다! 아니, 이걸 루디가 트롤이, 아니, 이거는 뭘 해도 이깁니다. 네, 어떤 거 쓰게? 흑익 마늘참 보호막이 있어 하고 돌격을 슬며시 날려버리면 간단하게 승리해버리기. 좋습니다. 안녕. 완벽하죠? 네, 본의 아닌 루디의 트롤로 제가 이겼습니다. 자, 그럼 다음 상대 바로 가죠. 매치메이킹 점수, 어, 갑자기 낮아졌어요.
자, 이번에 브 보호진영. 일단 스파이크를 때려서 게이득. 아, 근데 크리스리를 때려서 손해. 자, 일단 선 방주를, 선 방어 준비 빨리 써야 돼요. 방어 준비 바로, 방어 준비 바로. 그렇지. 일단 확치가 지금 오를리와 테오가 앞줄에 있기 때문에 많이 아프진 않을 겁니다. 아프네요. 겁나 아프네요. 아니, 속공까지. 아, 다 가져갔습니다. 지금 모든 것을 가져갔습니다. 흑풍참, 확치가 많이 날라오죠. 바로 광풍참을 날리면 이거 이길 수가 있습니다. 광풍참 날라가나요? 광풍참? 아니죠. 강자사냥 브브. 일단 광기 상태 빠뜨리고 광풍참 빠르게 써줬으면 좋겠는데, 광풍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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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어, 일단 부분은 잡았습니다. 근데 고기라는 유성을 버틸 수 있을까요? 광풍참 빠르게 날려야 되는데, 광풍참, 아니, 이럴 수가. 기절 한 명. 네, 졌습니다. 아, 이거 광풍참이 안 날라가서 애매합니다. 어, 관통이 그래도 들어갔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타이밍에 돌격만 안 쓰면 이깁니다. 돌격만 안 쓰면 이겨요.
모든 것을
돌격만 안 쓰면 이깁니다. 진짜로 돌격만 안 쓰면 이겨요. 돌격만, 돌격만 쓰지 마라. 돌격만 쓰지 마. 어우, 루디가 불사가 없었구나. 요거는 졌다. 네, 테오가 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요거도 아깝네요. 루디가 언제 죽었지? 아, 맨 처음에 죽었군요.
승리의 등불을 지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상대, 이번에는 무난한 마공덱입니다. 다행히 크리라서 어우, 즉사 데미지가 그렇게 아프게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어, 근데 라이언을? 아, 이거 상태가 안 좋죠. 라이언을 선빵 때렸기 때문에. 아, 라이언만 안 때렸으면 할만했었는데 라이언을 때려서 지금 많이 안 좋습니다. 상황이. 방어 준비 타이밍도 많이 늦었고, 아, 이게 라이언이어서 또 맞아버리면 망하는데, 어우, 다행히 빗나감. 신앙심이죠. 방황풍참 반격. 아이고, 이렇게 되면 제이브가 스킬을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아, 스킬을 안 쓰죠. 절대 안 씁니다. 아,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 용의 분노라도 지금 타이밍 바로 어, 그렇게 와우, 싹쓸이 됐죠? 이제 믿을 건 분노의 일격 다음에 돌격, 분노의 일격 후 돌격인데 과연 써줄지. 혹한의 시진 충분하죠. 지금 이 상황에 충분합니다. 자, 일단 어떻게든 돌격만 쓰면 되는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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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깨어났어요. 아, 여기서 또. 자, 일단 상태상 반상했는데 제이브가 약점 공격이 있기 때문에 돌격을 안 쓰고 분노의 일격을 쓸 것 같죠? 아니네. 네, 알겠습니다. 잘 봤어요. 요거는 이길 것 같은데 언제 끝냐에 따라서 제 기분이 달라질 것 같아요. 언제 끝날까요? 돌격! 돌격! 아니죠. <laughs> 절대 안 씁니다. 지금 타이밍에. 아마 삼 분대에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늘참. 자, 방어 준비 들어갑니다. 방어 준비 안 쓰죠. 불사 빼주고 빨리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루디가 언제 쓸지. 자, 과연 루디? 스파이크. 약점 공기 없는 스파이크가 스킬을 쓰고 있어요. 말이 안 됩니다. 제발 루디 빼고 다 올려라. 그렇지! 역시 스파이크. 하지만 여기서 방어 준비. 아이고. 깨어나서 안 될 상대가 깨어났습니다. 자, 흑풍참 견뎌내고 돌격! 돌격! 아타크! 아니죠. 네, 제 예언대로 삼 분대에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많이 듭니다. 자, 이번에도 마늘참을 써줬으면 합니다. 제이브를 빨리 죽어야 돌격을 쓰는데 역시 삼 분대에 씁니다. 제 예상은 틀린 적이 없어요. 어, 버프턴 감소 십 퍼센트짜리가. 네, 루디한테만 어, 턴 버프를 몰아주니까 답이 없네요. <laughs> 네, 턴 버프를 어떻게든 나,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지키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것까지 읽으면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일단 파이크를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멜키르가 보호막, 어이, 와, 평타 데미지가 엄청났죠? 방어 준비를 바로 뽑지 않으면 이거 큰일 납니다. 방어 준비. 와, 아일린이 있어서 데미지가 엄청났죠?
우아한 움직임으로.
와우!
데미지 장난 아니죠 지금? 기절? 일단 부부, 쓸모없는 부부를 기절 먹였습니다. 어둠광탈. 이상하게 고정 데미지만 막기가 떴죠. 멜키르 일단 빠르게 제거를 해주고, 광풍, 아, 상태 이상이 또, 와! 무슨 데미지죠 이거? 와우! 이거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제이브가 살아있으면 말이 달라지는데 살아, 살아있다. 아이고. 아, 이거는 졌다. 어, 부부 데미지가 엄청났죠. 아일린 덕분에 그런가? 아마 장비가 십 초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야.
빛의 일갈 마무리 지어졌습니다. 어, 장비가 좀 궁금해지네요. 부부가 아마 십 강이지 않을까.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와우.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뭐 하고 놀까?
역시 엄청납니다. 어, 거기다 관통까지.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아무튼 자, 배치고사를 봐봤는데 역시나 역시나 제이브의 한계가 많이 보이죠. 뭐 저는 상관하지 않고 제이브를 계속 쓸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